에나루딘 샤쿠라스, 그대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네라짐은 일단 안전합니다. 아이어에 있는 우리 형제들도 어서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군요. 신관이시여, 그 사원에서 살아남으셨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혹시 저도 모르는 무슨 무기를 사용하신 건지요? 에나루딘 샤쿠라스.
네라짐은 우리 곁에서 용맹하게 싸웠습니다. 그들의 세계를 파괴하면서까지. 왜일까요?
저들의 고향은 언제나 아이어였다. 그들은 그 사실과 자신들을 구원했던 희생을 결코 잊지 않았다.
아둔님 말씀이시군요. 심판관 젠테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둔은 자신을 암흑기사단이라고 칭한 반역자 무리를 박멸하는 데 실패했다. 우린 황혼의 별이 폭발하는 걸 목격했다. 그 반역의 순간 아둔은 이단자들과 자신을 운명으로 인도했다. 아이어에서 더러운 이단자들의 흔적을 정화했으나 그들에게 삶을 허락했다.
아니요. 아둔은 학살이 아니라 자비를 택했다. 계승자여, 그건 고귀한 행동이었다.
그랬나요? 전 직접 경험한 이들의 눈으로 역사를 봅니다, 아르타니스님.
그래서 바로 그대 앞에 놓인 건 보지 못하는 모양이오. 역사의 진실은 결과가 뿌리내리고 난 뒤 그것을 뒤돌아봤을 때만 이해할 수 있다.
계승자로서 전 항상 역사를 살아 숨쉬는 현재로 경험했습니다. 그 당시를 경험한 이들과 동일하게요. 그대의 관점을 고려해 봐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내가
저들의
에나루딘 샤프라스. 샤프라스도 영원한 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성한 전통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게 아직 가능하다고 믿소.
그대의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그림자의 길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거의 없소. 그대들은 관습을 은밀히 지키더.
그것은 우리들의 가장 신성한 의식입니다. 입문자는 홀로 서 있고 그 부족원들이 어둠 속에서 입문자를 덮칩니다. 버텨내면 그림자 사냥꾼이 되죠. 진정한 암흑기사 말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요?
그대는 암흑기사로서 홀로 서서 무수한 적을 상대했습니다.
많은 이를 위해 그대의 목숨을 걸었죠. 그대는 우리가 걸은 길을, 그림자의 길을 이미 걸었습니다. 그대는 칼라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대는 암흑기사입니다.
제라툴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기만 했더라도 우린 칼라를 잃었다. 이젠 샤쿠라스까지. 하지만 우린 살아있다. 그것만으로도 큰 선물이 아닌가. 제라툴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기만. 샤쿠라스는 파괴되었고 아몬의 손아귀는 점점 거세게 우리를 조여오고 있다. 그와 맞서려면 그냥 전사만으로는 부족하다. 신관으로서 난 우리의 칼라의 과학자들이 비밀리에 신무기를 실험했던 장소를 알고 있다. 그곳은 글라시우스 시설. 정화자 프로그램이 그곳에서 부활했다. 우린 이 엄청나게 강력한 기술을 입수해야 한다. 글라시우스 시설. 이 안에 우리 제국이 개발한 최고의 무기가 있다.
정화자 부활 프로그램이 진행된 곳이군요.
정화자? 그 금지된 무기 말입니까? 그들은 대의회의 명령에 따라 영원히 봉인됐습니다.
고대의 정화자들은 이곳에 있지 않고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이곳 글라시우스에서 우리 연구자들은 그 고대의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시험 무기를 개발해왔습니다.
누굴 가르치려는 것이냐, 칼라이. 이건 상상도 못할 이단 행위다.
지금 우리 병력으로는 아몬의 군대에 압살당할 수도 있다. 이 기술이 도움이 된다면 우린 그걸 이용할 것이다.
탈다림입니다. 그들이 시설을 공격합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풀어 전사전을 준비해라.
우리가 택한 모든 행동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대의회는 암흑기사단의 무기에 대해서는 어찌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그것 또한 금지했겠지요. 대의회의 압제는 이제 네라짐에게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과거를 벗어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지요. 대의회의 압제...
글라시우스, 결코 여기까지 올 생각은 없었으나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탈다림은 자신의 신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라도 할 것이다. 그들은 무서운 상대다. 이 새로운 기술이 소문처럼 유용했으면 좋겠군. 글라시오스.
이곳에서 연구하던 정화자 무기는 저희 병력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녕 그랬으면 좋겠군. 로하나의 걱정에 타당한 면은 없나.
글라시우스의 칼라이는 이 기술을 실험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냈습니다. 이 실험체들은 원래 복제의 대상이었던 기사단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양자 예측 분석의 부산물이죠.
그들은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기계일 뿐이다. 그들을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 마라, 카락스.
우리 역시 생물학적 특성을 지닌 기계입니다. 전 종종 우리 육체와 조직의 구조, 설계, 그 세심한 연결에 경탄하곤 합니다. 고대 정화자들이 우리의 창조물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젤나가의 창조물입니다.
신관이시여, 전쟁의회가 그대를 기다립니다. 탈다림은 끝없는 전쟁 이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칼라의 빛으로 프로토스가 통합되기 전까지는요.
하지만 그들은 이미 돌아왔다, 로하나. 우린 오랜 세월 그들이 젤나가의 광신도라고만 생각했지만 사실 그들은 아몬의 노예였다.
스스로 아몬을 따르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확실하지 않다. 탈다림은 자신을 선택받은 자라고 했다. 아몬이 무엇을 위해 그들을 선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혼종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우리의 적 아몬의 이름으로 피를 흩뿌린 위험한 적이다.
프로토스가 프로토스를 저버리다니. 대울은 이런 행위에는 보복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그게 그들의 운명이라면 그리 될 것이다.
제 수하의 많은 아몬 기사들이 정찰병을 자원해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몬의 움직임을 우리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정화자 기술을 얻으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합니다. 탈다림이 시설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탈다림의 모선이 글라시우스의 궤도 방어 시설을 향해 위상 분해 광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첫 번째 승천자 알라라크다. 이 시설을 파괴하라는 임무를 맡았지. 기술 보관소를 찾는 것 같은데 이미 늦었다. 보관소는 이 보잘것없는 세계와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지금 당장 이 행성계를 떠나라. 아니면 여기서 병력들이 먼지 더미가 되는 걸 감상하든가. 어느 쪽이든 난 상관없다.
그의 말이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지금 출발하면 우리가 분해광선을 앞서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시작한다.
분해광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광선이 보관소를 파괴하기 전에 보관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누구도 우릴 꺾지 못하리라.
우리 연결체 외곽에서 탈다림 병력이 결집하는 게 감지됩니다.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잠깐, 파수기들이 여기에 버려져 있습니다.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파수기는 주위에 있는 전사들의 보호막을 복원해줍니다. 신관이시여, 관문 중 일부만 차원 관문으로 변환되었습니다. 소환 방식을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우리 관문에서도 파수기를 소환할 수 있게 손을 좀 봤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다.
흥미롭군. 원하는 바를 말하라. 현명한 선택이군.
탈다림이 역장으로 이 경로를 막았다. 역장의 동력원을 파괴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 병력들이 분해 광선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선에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 훌륭합니다. 태양석을 확보했습니다.
좋다.
경.
광물이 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판의 시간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는 차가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지금은 달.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검이
아, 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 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미로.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내 능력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좋다.
알라라크의 전승을 위해 이곳에 대규모 요새를 건설해. 기사단이여, 물러나라. 이 기지를 공격할 시간이 없다.
권 이루어진다. 미로권 베라쿠. 좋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이루어진다. 현명한 선택이군. 내 능력을 원하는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내 능력을 원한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근처 파수기들을 활성화합니다.
시작이다. 모르게.
태양석 표본을 또 하나 획득했습니다. 정지장 속 파수기를 활성화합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신관이시여, 탈다림 함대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다수의 수송선 신호가 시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차원 분광기 영리하군. 알라라크가 시설의 옛 방어 병력을 활성화하고 그걸로 우리를 상대하자는 거야.
해양석 원석 표본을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 표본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한번 보시지요.
흥미롭군. 그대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접속 중입니다.
서둘러라, 차원장인.
놈들이 있는 곳에 광선을 집중해라. 모두 태워버려.
좌표를 확보했습니다. 무기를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그리 약하진 않구나, 아르타니스. 우린 다시 만날 것이다.
정화자 무기가 안전하게 아둔의 창으로 소환됐습니다. 잠깐, 무기 중에 실험체가 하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날 보자고 했나, 차원자여.
아르타니스, 만나서 반갑네. 젊은 집행관이여.
피닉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정화자 시험체에 사용하기 위해 복제한 그분의 인격입니다. 원래 피닉스님은 아르타니스님과 친하셨으니 아마도 자신이 정지장에서 깨어나 용기병이 된 상황이라 믿는 것 같습니다.
이곳엔 무슨 일이오, 피닉스?
알다리스님께서 직접 명하셨네. 글라시우스로 가 기사단을 위해 봉사하라고 말일세.
이것이 그의 기억 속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의 기억 속 기사단은 아직 명예로운 모습으로 남아있습니다.
글라시우스에서 진행한 실험에 대해 아시오. 알데리스님이 왜 그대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는지.
난 전사란의 오랜 친구요. 그대가 누구보다 더 잘 알지 않나. 내 어찌 심판관의 명령을 의심하겠나.
이 기체는 고도로 발달되어 있군요. 초정밀 압축 재질의 아다늄 장갑입니다. 정화자 부활 프로그램의 첫 번째 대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 대의회의 뜻을 받들어 오랜 시간 싸워온 나를 무슨 실험체 취급하다니. 난 기사단이다. 그리고 난 친애하는 친구를 다시 만났다. 영광스러운 날이 아닌가.
그렇소. 그대의 말이 맞소. 가락스, 이 실험은 더 이상 필요 없다. 피닉스, 아둔의 창에 오른 걸 환영하오.